더 들어와 더 들어와야 돼. 먹어 입도 보여줘돼좀더 내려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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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어 그래 어 그거 나왔는데 이런 거 그냥 작은 거로 사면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2,000원인데? 15개예요 어, 15개. 저희 하나씩 쓸수 있어요 그래. 아무것도 없어 우리 다른 데 가야 할거 같아 어 근데 갈 이마트에도 많을 거 같은데 느낌 우와 눈사람 정구야기교워 뭐야? 너무 귀엽다! 미쳤다! 5,530원. 아, 진짜 나 이쁘게 만들고 싶었는데, 망했다. 언니, 안 망했어. 돈말어치네 친구. 아이소에서 굴고리를 만났습니다. 아, 나 영어 이름 뭐였죠 몰라요 아, 엘리자베스 에글게스 a b e t h e l i z a b e t 요 오늘의 z 션 자, 화면 나가. 자, 삼각대로, 삼각대로 크리스마스 e t 만들어라 이렇게 e 러올라 나갈 거예요 네 이제부터 만들어보겠습니다 <laughs> 원래 최저가로 만드는 건데 바이소에 갔더니 진짜 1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의도치 않게 플렉스한 삼각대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중저가로. 채... <laughs> <laughs> 아왜 우리 오늘 트리 만데사0몇만 원이었잖아. 그거보다 저가로 만들기. 시작할게요. 근데 이게 얼마예요? 맞아, 고가네, 최고가네. 이게 얼마예요? 맞네. 80만. 네, 그래, 최고가 삼각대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기. Drinking on the steps after the doors are locked. You're placing one more bed and pouring more. 와우 반짝이고 와반짝이 반짝반짝 짠 90만원 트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와! 원래 인, 2만 원. 인생 첫 트리 제작소감 어떠신가요? 음, 인생 마지막 트리가 될것 같습니다 안녕 <laughs> 우리 이제 다음은 음식 음식편에서 고고씽 <laughs> Side of the bed, I got good views on my brain. shining on my face, birds singing out my name. Got real in this soul, I'm kicked drum on the beat. This world's so colorful like a purple tangerine. Can't bring me down, can't bring me down. No, now today. Can't bring me down, everything's going my way. Yeah. A here on top of the world, you see, see everything. Daytime, a color swirl, not like a diamond ring. I got feelings in these bones, they know a trick or two. So put down your little phone, I'm calling out to you. Can't bring me down, can't bring me down, no, now today. Can't bring me down, everything's going my way. 자 이렇게 오늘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홈 파티를 할때 어 만들 수 있는 간단한 핑거 핑거 푸드들을 만들어봤어요. 딸기랑 감자, 뭐 이런 메시 포테이토 같은 걸 이용해서 만들어봤는데 또 음료가 필요하잖아요. 유산균에 넣어 석류를 이용한 석류 에이드를 한번 만들어보겠습니다. 우선 석류 에이드를 만들려면 유산균에 넣어 석류를 자, 아, 이제 사이다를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따 이렇게 다 만들어 봤는데요. 모두들, 네, 어려운 시국이지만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아. <laughs> 댓글까지 <웃음> 부탁드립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좀좀 아이스 좀 칼칼칼 뿌려봐요